Retain?
네, retain.
보유하다, 유지하다.
53번에 intact.
Intact. 그, 뭐냐, 온전한.
좋아요. 그 다음에 tailor 12번.
Tailor. 그, tailor, 맞추다. 아니, 맞추어, 이렇게, 맞추어 만들다, 끼워 맞추다. 맞게 하다.
그렇죠. 예, 맞아요. 사람이면 어떤 사람일까요?
아, 그거 안, 기억 안 나네. 재단사인가? 재단사.
그렇지. 예. 10번 entire.
전체의.
네, 좋아요. Entertain 동사로 뭘까요?
즐겁게 하다?
그렇지.
어, 맞아요? 네.
네, 맞아요. 즐겁게 하다. 그 다음에 6번에 stake.
Stake, 뭐냐. 투자한 돈.
네, 맞아요. 돈 투자 뭐 이런 거. 예.